오늘 신앙의 7가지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매주 첫 번째 주마다 우리 김거정 목사님 이렇게 있으니까 사모님이랑 맨날 시험 보는 것 같아요. 시험. <laughs> 첫 번째 주는 제가 시험 보는 날입니다. 네. 그래서 마음이 참, 네, 좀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네, 우리 목사님도 네, 양해해 주시고 설교 <laughs> 말씀 들어주십시오. 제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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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립니다. 네. 신앙의 7가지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신앙의 7가지 첫 번째, 네, 다른 사람을 용서하도록 이끄는 거죠. 우리 주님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도록 서로를 이끄는 겁니다. 네. 말씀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 기도 중에 일부분이죠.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인데, 그리고 에베소서에서는요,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들을 용서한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를 용서해라. 네. 네. 7번에 10번이 아니라 700번이 아니라 7000번이 아니라 계속 용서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을 쳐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자 백성이에요. 네. 우리는 형제입니다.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평생 용서를 해야 돼요. 네. 가족들 집에서 싸우면 그 다음날 금방 풀어지잖아요. 네. 얼굴 안 봅니까? 보죠. 네, 그런 것처럼 내 마음을, 내 몸을, 내 마음을 내 이웃처럼, 내 자매처럼, 내 형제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섬기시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네. 자꾸만 이렇게 용서할 수 있도록 우리 김거정 목사님처럼 이렇게 본을 받아야 돼요. 네. 우리 장로님 용서 많죠? 본을 받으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나를 닮으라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많은 용서가 있으면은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세요. 네. 성경의 요셉은요, 종으로 팔려가서 오랜 기간 동안 고생했잖아요. 이집트에 가서 보디발 집에 가서 노예로도 일했고, 네, 오해도 받고 많은 교통을 겪었습니다. 시련도 겪고. 네, 그렇지만 이 형제들에게 네, 용서를 했다는 거죠. 오히려 후하게 나중에는 대접을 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 스데반 집사님은 죽는 상황에서도 우리 예수님처럼 용서를 했다는 거죠. 네, 우리 예수님이 손을 꽉 붙잡고 계셨어요. 죽는 상황에서도 돌을 맞기 바로 직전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스테픈 집사님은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기뻐하십니다. 두 번째는 함께 나누도록 한다는 거죠. 네. 함께 나누도록 한다. 어려움을 당할 적에 함께 나누는 게 교회입니다. 네. 성경에서는요, 모든 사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성령은 하나지만 여러분들 안에 들어있는 성령은 다 똑같은 성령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한 교회라는 겁니다. 한 사람이 아프면 우리 모두가 아픈 거예요. 네. 한 사람이 아프면, 우리 전도사님이 아프면 저도 아픈 겁니다. 우리 권사님이 아프면 저도 아픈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교회, 한 몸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머리가 아픈 걸 알죠? 압니다. 네. 손 꼬집어 보세요. 아프잖아요. 이게 손이 아프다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예수님 머리가 아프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서 손을 갖다 치료해 줘야죠. 거기다가 아키젠키도 바르고 또 소독약 뿌리고 그 후시딘 딱 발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후시딘 바르고 반창고를 갖다가 붙여줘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연결됐다는 거죠. 네. 위기 때에 서로 돕고 보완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시를 하셨습니다. 이 상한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교인들과 나누잖아요. 그러면은 치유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상한 마음을 나누면. 그러니까 좀 이 상대방이 많이 아파하면은요, 한 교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을 들어줘야 돼요. 앉아서 인내하고 들어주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네. 그리고 타인의 경험과 조언을 통해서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나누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함께 나누는 겁니다. 집사님들과 권사님들과 전도사님과 장로님과 저와 장로님이 이렇게 신앙을 나눌 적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세 번째는 기도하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기도. 우리가 기도 많이 하지만 힘든 마음을 이 사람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것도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죠. 때로는 자기 비밀이 있잖아요. 때로는 인간들끼리 서로 하지 않을 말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요, 하나님께 다 털어놓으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시편에서는요, 기자들이 하나님께 막 이렇게 원망까지 했어요. 어찌하여서 멀리 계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안 나타나십니까? 야훼 하나님이시여, 나 좀 도와주시옵소서 막 이렇게 원망을 하면서 다윗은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네, 저도 하나님 원망합니다.
저도 하나님 원망해요. 때로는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 왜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왜 나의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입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원망할 때가 있어요. 일이 안 풀릴 적에, 자식들하고 관계가 안 좋을 적에, 네, 일터에서 나의 이 상사하고 싸웠을 적에나, 혹은 사회생활을 하다가 사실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이럴 때 하나님 너무 원망스럽고 내가 왜 그 상황에 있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도 하나님한테 다 털어놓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듣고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성경에 등장하는 지도자 모세도요, 하나님께 여호와께 여짜오되 주께서 어찌하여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 네. 너무 괴로워요, 하나님. 왜 저에게 백성을 맡기십니까? 네. 왜 저에게 이 가족을 주셨습니까? 왜 저에게 이런 아이들을 통해서 아픔을 줍니까? 시련을 줍니까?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죠. 네. 하지만 그 짐을 다 하나님 앞에 털어놓으라는 거죠. 다 내려놓으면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네, 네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도록 한다는 거죠. 성경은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네, 원수를 갚지 말고, Do not fight your enemies. Do not have resentment towards your enemies. 원수들에게 막 이렇게 불평을 하지 말라는 거죠. 진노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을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군가 여러분들 핍박하면은요, 그 사람들을 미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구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내가 갚으리라. 내가 갚으리라. 로마서에서는요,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라고 그랬어요. 목마르거든 물을 주라고 했습니다. 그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하나님께서 대신 대적을 해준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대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만 대적하려고 하면은요, 사탄이 옆에서 있다가 이 틈이다 하고 우리의 영을 무너뜨리고 이 교회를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네. 교회를 나눈다는 거죠. 우리가 큰 교회에서 흔히 볼 수가 있죠. 우리 교회는 작아서 이렇게 나눠질 수가 없습니다. 너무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잘 알기 때문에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큰 교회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도 부럽지 않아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사랑이 풍부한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김거정 목사님께서 16년 동안 이끌어주신 이 교회를 저희들도 충성해서 섬겨야 될 것을 믿습니다. 이 인생을 살다 보면 다툼이나 분쟁이 분명히 있기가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그 사람들을 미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원수가 생겨도요, 원수를 사랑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이 원수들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잖아요. 네, 길거리 지나가다가 그 사람 얼굴 보면은 아주 민망해요. 최대한 이 적을 만들지 말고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넘어가면은요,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요, 찬양하도록 한다. 네, 신앙의 유익입니다. 자신을 창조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죠. 네, 서로를 찬양하는 거죠. 우리 찬양하자 오늘 아침에. 네, 우리 성가대 모임에서 성가대 연습하면서 우리가 은혜 받듯이 집에서도 주만 바라볼지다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네. 이 시편에서는 150장에서 이 호흡 있는 모든 만물들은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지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에는요, 하나님을 찬양해서 성령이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찬양하면서 마음이 감사해집니다. 희한하죠? 찬양을 하면 마음이 감사로 넘쳐요. 하나님의 은혜로 넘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영혼 몸이 깨끗해집니다. 정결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있을 때 절대 가요 같은 거, 팝 같은 거 부르지 말고 찬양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봉사하도록 이끄는 거죠. 봉사하도록. 성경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내 몸처럼, 네, 홈레스들을 내 몸처럼. 아주 힘들죠. 우리가 그런 이 신앙을 가져야 돼요. 이 사랑하라는 것은 내 자신 사랑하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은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웃을 위해 봉사할 적에 네, 치유가 급속히 변화받습니다. 우리의 치유 속도가 많아져요. 네. 내가 문제가 있더라도 남을 더 위하는 거죠. 내가 일터에 문제가 있더라도 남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거죠. 내가 좀 부족하더라도 물질이 남들을 위해서 쓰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이 탁월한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나의 문제가 갑자기 사라져요. 어제 아주 컸었던 문제 같았었는데 하루 지나니까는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멜기세덱을 통해서 우리를 영적으로 공급한다는 거죠. 이 세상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멜기세덱의 능력을 맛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돼요. 네. 타인을 위한 봉사는 자존감을 높인다고 합니다. 자동으로 자존감이 높여지면서 치유를 받는 거죠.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희한하게 이 마음의 희열이 느껴집니다. 네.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화병이 치유를 받는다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일곱째는 다르게 보게 하라는 겁니다. 다르게 보게 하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네. 하지만 우리 후손들에게, 문제에 부딪혀 있는 우리 자매님들에게, 우리 집사님들에게 여러 가지 일들을 갖다가 우리가 줄 의무가 있다는 거죠. 이런 방법도 있다, 저런 방법도 있다. 우리 장로님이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이 해결책을 제안을 해주는 거죠. 신학자 도널드 캅스는요, 네, 이 전체 이 틀이 변해버리면은요, 시야도 변해야 된대요. 시야가 넓어지고 잘 보이기 마련이라 이거죠. 그렇게 되면 반응이 변하고 그 사람 태도가 변하고 행동도 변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때로는 우리 자매님들, 형제님들, 네, 참 이 짐들이 많아요. 네, 문제들을 많이 갖고 교회에 나오는데요. 네, 우리 성숙한 신앙을 가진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그 사람들을 조언을 해야 돼요. 이런 방법도 있다. 너 기술 좋아하니?
의사가 되고 싶니? 변호사는 어떠니? 저는 대학교 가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 support 해줄 테니까는 너 보스턴 비행기 타고 갔다 와. 그 근처 가서 MIT도 구경하고 머리 좀 식혀라. 하버드도 바로 옆에 있어. 보스턴 University로 가고 터프스, East Coast 한번 쭉 갔다 와라. 그럼 우리 교회는 좀 돈이 없어도 그런 이 젊은 사람들을 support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학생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선교 여행을 갔다라는 마음을 가지세요. 갔다 오면은요, 그 학생은 우리 교회에게 충성을 합니다. 네. 우리는 그런 식으로 이 자매님들에게, 형제님들에게 이렇게 좀 투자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랍비 해롤드는요, 종교는 무엇보다도 보는 방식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그리스도 믿는 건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는 영생입니다. 네, 하지만 이 종교로 얘기하면은요, 무엇보다도 보는 방식을 말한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보는 이 시야를 변화시키며 그것을 종종 진정한 이 차이를 불러내온다는 거죠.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이 회복받고 변화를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또 우리 교회가 할 의무입니다. 비극적인 일일지라도 새로운 시야를 열어줄 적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더욱더 축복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